본격화되면 이게 주부층, 그다음에 서울 이십 대, 삼십 대, 지금 사십 대도 뭐냐면 돈 조금만 모으면 서울 내에서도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 그런데 부동산을 완전히 그냥 초토화시켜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비명소리가 원래 비명은 한 번 나오는 비명보다는 두 번째 나오는 비명이 크거든. 아! 아! 이게 무서워요. 이 비명이 무섭게 되면 지금의 이 비명은, 지지율이 내려간 비명은 첫 번째 악이야. 조김칸부, 조희대, 김현지, 캄보디아 부동산으로 인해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은 사면초가다.
특히 이제 부동산 얘기가 아무래도 음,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데 먹고 사는 문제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부동산요.
그래서 그런지 이 부동산 대책 발표 직후에 발, 나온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오늘 나왔네요. 리얼미터 직전보다 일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하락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의미 있나요? 일 점 삼 퍼센트 포인트라서.
왜냐하면 아직 시작이잖아요.
예.
부동산은.
예.
부동산은 시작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러분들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부동산은 사실상 가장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치고 환장하는 분야예요. 그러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흥분하는 게 뭐냐면 첫 번째가, 첫 번째가 부동산이야. 이게 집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흥분해요. 서울 집값이 올랐다고 서울에 집 없어도 흥분돼요. 뭐 어떻게 하려는 거야? 나는 언제 서울의 마용성, 노도강, 나는 뭐 정말 마포나루에서 노만 져야 돼 뭐야? 한강벨트, 내 벨트는 지금 허리가 사십사야 뭐 이런 식인 거예요.
뭐 하수 모두 나왔던데 하수구 모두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어.
그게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들은 부동산에 환장을 합니다.
음.
또 하나 우리가 사람들이 미쳐버리는 건 뭐냐면 입시.
음. 음.
그냥 애들 공부 안 하는 건 생각 안 하고 우리 애가 왜 입시 성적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게 최고죠.
그러면서 우리 애 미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부모들은 미쳐버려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하나 뭔지 아세요?
최고죠. 예.
한국 시리즈. 아니 뭐 평소에 늘 응원하는 팀도 아닌데 한국 시리즈만 되면 또 한화 이글스 왜 일 승을 뺏긴 거야?
말 속사, 아니, 속사, 너무 속상하니까 말씀하지 마세요.
삼성의 가을 원태야 뭐 이러면서 이게, 이게, 이게 난리가 나는 거죠.
애써 외면 중입니다.
또 한화 이글스 광팬이 또 우리 임윤선 앵커입니다.
아니, 뭐 폰세와 와이스가 이럴 거야.
충청의, 충청의 딸 일, 이 선발이 다 무너져서 뭐 하는 거야?
믿을, 예, 믿을, 믿을 사람은 류현진 선수밖에 없습니다.
빨리 현진이 나와. 그죠? 현진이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왜냐하면 부동산에서 빠지는 게 지역적으로는 지금 서울에서 빠졌어요.
음.
근데 지금 리얼미터만 하더라도 직전 조사보다 오십이 점 이 퍼센트. 이건 정말 일단은 이 빠진 정도로만 보면 일 점 삼 퍼센트 보일지는 몰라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거. 왜? 지금 본격화되기 전이란 말이에요. 지금 서울 부동산은 아! 소리가 나오는데 뭐까지 위험해지냐면 경기에도 지금 인구 밀집 지역이고 여기가 지자체장 선거나 전체 경기지사 선거의 투표량이 거의 절반에 육박할 수도 있어요.
와우.
왜냐하면 생각을 해봐요. 지금 경기도에 서른한 개 시 군이 있는데 지금 열두 곳이 왜 지정됐겠어요?
그니까.
서울 근처고 부동산이 탈, 팔딱팔딱 뛰는 곳이니까 여기는 인구가 많단 말이에요.
응.
그러면 전체 경기지사 선거할 때도 이 지역에서 그래? 부동산을 이따구로 했어? 그래 버리면 여기에서 오히려 반발하는 게 경기도는, 경기도는 민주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당혹, 당혹스러워하겠네.
당혹스러워하죠. 이거는 뭐냐면 왜 이랬을까 생각해보면 아무 대책이 없으니까. 대책이라는 게 머리를 쥐어 짜내고 짜내고야 나오는 게 대책이잖아요. 대책이 없어.
부동산이 어디에 묘수가 있나요?
근데 대책이 없는데 지지층에서 개딸에서 제명이네 마을에서 맘카페에서 또 난리가 난 거예요.
음.
부동산이 있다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 브레이크를 밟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보 너무 빨라. 차를 왜 이렇게 빨라면 브레이크를 에이비에스로 밟아줘야 돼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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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밟아주면 끼 이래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운전 실력이 드러나는 거거든. 보통은 운전 잘하는 사람 끼기기 끼기기 이러면서 선단 말이에요. 근데 운전을 못하는 사람은 그냥 급정거를 내. 옆에서 야단치면 끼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몸이 차 밖으로 빠져나가 버릴 수도 있어. 그런 상황이 지금 부동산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주부층도 빠져요. 이십 대도 빠져요. 이거는 뭐냐면 조김 칸부야. 부동산은 제일 늦게 하죠. 그래서 제가 본격화되면 이게 주부층, 그 다음에 서울 이십 대, 삼십 대, 지금 사십 대도 뭐냐면 사십 대가 돈 조금만 모으면 서울 내에서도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 가령 아현동에서 목동으로, 목동에서 청담동으로, 대치동으로.
대치동이죠. 사십 대는 대치동이죠.
이게 많아요. 그런데, 그런데 사십 대를 완전 부동산을 완전히 그냥 초토화시켜버렸잖아요.
교육 때문에.
그러니까 비명소리가 원래 비명은 한 번 나오는 비명보다는 두 번째 나오는 비명이 크거든. 아, 아! 이게 무서워요. 이 비명이 무섭게 되면 지금의 이 비명은, 지지율이 내려간 비명은 첫 번째 악이야. 첫 번째 악은 소리가 작아요.
아, 악이 나올 것이다.
근데 또 하나 뭐냐면 지금 조기 칸부를 이야기했는데 다 알잖아요. 이걸 최초로 얘기한 사람은 접니다. 근데 조김 칸부, 조희대, 김현지, 캄보디아 부동산으로 인해서 이럴 때 네 개의 이슈를 제가 끄집어낸 이유는 뭡니까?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은 사면초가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말씀하신 대로 사십 대에서 직전 조사보다 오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하락을 했어요. 사십 대는 사실은 좀 공고한 콘크리트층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삼십 대도 사 점 이 퍼센트가 하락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지방선거를 얼마 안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왜 정부가 이런 초강세를 뒀을까? 왜냐하면 지역으로 지정된, 규제 지역으로 지정된 곳은 지정된 대로 불만, 안 된 곳은 안 된 곳대로 불만이거든요.
그렇죠.
그럼 서울 경기를 지금 포기한 건가요? 아니면 그, 아니면 미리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그게, 그게, 그게 아니라 제가 세 가지 이제 순차적 설명을 드릴게요.
선거 전에. 선거 때는 다른 거 내고. 음. 음.
왜냐하면은 일단은 지금 상황이 여러모로 악순환이잖아요.
음. 네.
왜냐하면 일단은 이제 대통령의 지지율에 영향을 주는 것은 삼 대 축이다. 이에스씨.
음.
이 설명을 하는 거는 우리가 정치 대학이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학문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죠.
네.
분석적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이는 뭐냐면 경제인데 이 경제의 핵심 축이 뭐예요?
음.
부동산과 수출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다 어깃장에 나버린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걸 대응을 해야 되는데 대응할 실력이나 대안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거는 어느 정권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 브레이크를 밟아버렸다니까.
음.
정말 실력 있는 사람들은 ABS, 이게 뭐예요? 굉장히 브레이크를 찍찍찍찍 찍찍찍 이러면서 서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 브레이크를 밟아버리다 보니까 부동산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은 인간극장 찍으면 안 되잖아요. 인간 김윤덕은 보유세를 원한다. 이런 거 안 돼요.
당에서 화들짝 놀라던데요.
이게 무슨 황지우 시인의 시예요.
음.
부동산이라고는 시예요. 부, 어, 부동산, 동, 동, 부동산, 산, 산 같은 부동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대안이 나와야 되는데 대안을 만들어낼 실력이 없는 거야. 그러면 뭐예요? 바로 그 브레이크를 밟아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차에 동승하고 있는 국민들은 아, 아! 소리가 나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관세협상이에요. 지금 관세협상이라는 것도 지금 보면은 너무 여러 명이 가잖아요. 자, 임윤선 앵커께 여쭤볼게요. 항상 제가 여쭤봐서 싫어하시는데 <laughs> 많은 사람들이 가서 뭔가 등장인물이 많다라는 거는 그게 구성이 제대로 안 돼 있다라는 거예요. 협상은 한 사람만 가면 돼요. 제대로 협상을 한 사람이 가서 구윤철이든 김정관이든 또는 김용범이든 여한구든 한 사람은 여러 명이 간다라는 건 협상이 제대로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다음 넥스트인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어깃장이 난 것이고, 그래서 이제 그 브레이크를 밟아버리니까 어, 지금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도 우리가 지금 타격을 받고 있는 것이고, 마지막에 이제 커뮤니케이션인데 이야기입니다.
음. 음. 음.
지금 커뮤니케이션은 좋아해요. 좋아. 하모니. 그런데 지금 이 정청래, 추미애 두 사람이 생각하는 꿀단지와 대통령이 생각하는 꿀단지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목표 지점이 다른 거죠.
음.
한쪽은 꿀벌이 날아가는데 한쪽은 말벌이 날아가요.
음.
그러면 이게 어깃장이 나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들도 심지어는 사십 대가 이러는 이유는 사십 대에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 서로 똘똘 뭉쳐서 여의도, 충정로, 용산 대통령이 한 사람이라 되는데 왜 이렇게 나눠져 있지?
음.
이게 사십 대들의 불만이에요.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뭐 하는 시츄에이션입니까? What the hell is it? 그 부분이 바로 지금 사십 대까지. 그러니까 강성 지지층까지도 오십 대도 지금 이탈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죠.